안녕하세요. 낚시만렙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맛보기로 살짝 올렸던 노대도 산등마을을 자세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들어가는 배가 하루 두 차례, 아침 6시 50분, 오후 2시 30분 두 번뿐이라 한 번 가기는 힘들지만 갔다오면 또 생각나는 곳입니다. 혹시나 가시게 되면 미리 알고 가는 것도 괜찮겠죠? 누워서 편안하게 가다 보면 어느새 도착합니다. 내리면 마을은 보이는 게 전부 다입니다. 마을 회관 뒤쪽으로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마을 주민분들도 사용하는 곳입니다. 어느 섬이든 똑같습니다. 물이 귀한 곳이니 수도시설 막 쓰지 마시고 특히 쓰레기 절대 무단투기 하지 마세요. 추운 지금 계절에 바람 피해 잠깐 들어가 있기도 했습니다. 가파른 경사 위로 민박집이 있네요. 산등마을에는 3개의 방파제가 있습니다. 1번 방파제 전경입니다. 고기들이 냉동 컨테이너 소리에 예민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볼락치기 좋은 갯바위도 있네요. 건너편 2번 방파제로 가볼게요. 작고 아담하지만 무시 못할 곳이었습니다.
수심은 대체적으로 8에서 9m 나옵니다. 지금 감성돔, 벵에돔, 솜뱅이, 명치볼락이 잡히네요. 나름 힘들게 누워서 왔으니 저도 낚시를 해봤습니다. 이런 놈들이 계속 바닥에서 쪼아댑니다. 잡어 성화에 못 이겨 끝자리로 옮겼더니 요런 놈들이 물어주네요. 괴물이 산다는 3번 방파제입니다. 이곳은 평균 수심 13m 권으로 대물들이 어슬렁거리는 곳입니다. 채비는 무조건 강하게 쓰시길 추천드립니다. 촬영 당일 바람이 꽤나 세차게 불어 저는 도저히 여기서 흘림낚시할 자신이 없었는데 아쉬움이 많이 남는 방파제입니다. 내년에 날 풀리면 다시 도전해봐야겠습니다. 방파제 입구에 도보갯바위가 있습니다. 저기는 아무리 봐도 테트라 건너서 가야 될 듯한데 저는 간이 작아서 절대 못 가겠네요. 항상 안전한 낚시 하셔야 됩니다. 섬 꼭대기 전경입니다. 내려다 보이는 경치가 너무 이쁘네요. 섬낚시 오셔서 잘 놀고 항상 깨끗하게 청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